시간이야. 개딸도 개딸도 학생들은. 걔들이 얼마나 잘하냐고. 나- 우리는 남자 아니 얘, 얘 얘들은 얼마나 응?
야, 너도 개딸이냐? 왜 이렇게 쳐다보냐? 이쁘게 쳐다보냐?
저기 뭐야 알랑방구
야, 야, 거기가 이렇게 시원하냐? 너 왜 이렇게 예쁘게 쳐다보냐고. 음료수 사먹으러 왔다가 너 바라보니라고 정신이 나갔다. 너 왜 이렇게 예쁘게 쳐다보냐? 한 말씀 해주세요, 윤 회장님.
개딸들이니까 이시 요즘 개 대통령이라니까.
그래요. 대한민국이 아니라 개한민국이라고 하죠. 개가 많아서.
그러니까 개 대통령.
그래. 오늘 만나서 반갑다.
그래도 얼마나 개들이 꼬리 꼬리치고 얼마나 주인한테
그래. 네가 개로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났겠냐?
그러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마음에 위안을 삼는 거예요.
그래, 그래. 어, 음, 그래, 그래, 그래.
개, 개가 옛날에는 보신탕했는데.
그래, 그래. 시원하니 잘 쉬어라.